안녕하세요, 림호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은 또 새롭게 만든 카테고리인데 제가 갖고 있는 슈퍼전대 외의 로봇들을 소개하는 카테고리입니다. 그 첫 타자는 B-로보 가브타크 시리즈의 초합금 슈퍼 변신 시리즈 가브타크 디엑스 변신 세트, 바로 이 제품입니다. 이 B-로보 시리즈는 제가 알기로 우주형사 갸방 같은 메탈히어로 시리즈의 후속으로 알고 있는데 어, 물론 몇십 년 차이가 나기는 하죠. 이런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유아틱한 느낌이 가득 있어가지고 메탈히어로 시리즈의 올드 팬들은 인정을 좀 안 해준다고 하네요. 저는 사실 B-로보 시리즈를 본 적도 없고 이 제품도 우연히 친구가 문구를 갔을 때 구한 제품이라서 정보를 크게 알지는 못합니다. 하지만 이 완구에 대한 설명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면에 보면은 이렇게 기본 형태랑 잠수함 합체 세트를 착용을 했을 때, 그리고 드릴 합체 세트를 착용을 했을 때 이렇게 세 가지 이미지가 있고요. 반대편에 보면은 이 리얼 로봇 형태로 기본 형태, 드릴 형태, 잠수함 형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이게 사실은 이 각각 따로 발매가 됐어요. 이 옵션 파츠만 나오는 걸로. 저도 동대문 같은 데 돌아다니다가 이걸 파는 걸 본 적이 있는데요. 그리고 이것도 또 개별로 따로 팔고. 하지만 이 제품은 이거 세 가지가 모두 들어있는 합본입니다. 아무래도 박스 여러 개 나눠서 갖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합본으로 있는 게 더 좋아요. 근데 이 디엑스 변신 세트는 이젠 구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. 오프라인 매장 말고는 구하기가 매우 어려워서 중고 매물 아니면은 일본 현지에서나 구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뭐 수도권은 거의 전멸이라고 보셔야 되고 지방권에서나 좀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걸 구해준 친구도 저희 경상도 지역의 친구인데 그 친구가 구해서 택배로 보내줬어요. 아주 고마운 친구죠. 그러면 간단하게 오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속박스와 설명서랑 스티커, 그리고 무슨 광고지? 이런 게 있는데, 아, 저는 스티커를 이걸 붙일지 말지 고민이 되네요. 붙이는 게 좀 나으려나? 일단 이거는 보류하겠습니다. 스티커는. 설명서는 이게 합체가 좀 저한테 익숙치 않으니까 펼쳐서 보면서 리뷰를 해봐야겠습니다. 뒷면에 이렇게 합체하는 모습들이 있어요.
그리고 이 광고지는 옛날 완구들 살 때 흔히들 들어있던 거죠. 뭐 가브롤러, 이거는 어딜 가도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. 동대문에도 엄청 많이 있던데. 그리고 점보 가브타크, 이거는 동대문에 갔을 때는 못 봤습니다. 이거 엄청 크다고 알고 있는데. 그리고 사운드 가브타크, 이걸 막 흔들면은 말을 한다는데 변신도 안 되고 별로인 것 같아요. 그 외에 B-로보 친구들 다 있고, 저는 지금 이 변신 세트랑 이 이 번의 클리퍼스 이렇게까지밖에 못 구했습니다. 캡틴 톰보이 이것도 파는 거 봤는데 별로 사고 싶지 않게 생겼더라고요. 뭐 가면라이더 시리즈의 광고 같은 게 있네요. 어후, 그리고 <laughs> 이 뭐 신비한 별의 쌍둥이 공주, 저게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광고가 있습니다. 호기심 대장 포코요. 이건 또 뭐야. 아무튼 치우고, 우리의 목적은 이 제품이죠. 아, 이게 초합금이라서 무게가 상당히 있어요. 하나씩 꺼내볼게요. 먼저 가브타크 리얼 버전. 요 헬멧은 별도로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무기. 무기는 이게 말랑한 플라스틱 재질이라서 보시면은 말랑하죠. 도색이 따로 안 되어 있습니다. 아까 박스에서 보면은 원래 색이 검은색이랑 노란색으로 이루어져 있더라고요. 네, 일단 이렇게 진열을 해놔봤습니다. 이제부터 간단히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 가브타크 리얼 버전부터 좀 보여드리자면, 음, 이런 부러지기 쉬울 것 같은 부분들은 다 소프트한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, 요 빨간색으로 된 곳은 그냥 일반 플라스틱이에요. 이 검은 부분도 똑같은 재질이고, 그리고 이 약간 펄이 들어간 연한 레드는 요 금속입니다. 합금이에요. 합금이라고 써있었죠. 초합금. 여기도 발바닥도 초합금이고. 근데 이게 초합금 제품이 금속 위에다가 도색이 들어간 거다 보니까 저도 모르는 새에 이렇게 좀 까져 있어요. 잘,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은 은색으로 까져 있습니다. 원래 쇠색이 드러나 있네요. 동봉된 무기는 이렇게 손에다가 끼워줍니다. 이걸 제가 이 작품을 안 봐서 어떻게 쓰는 무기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이렇게 막 때리는 건지 뭐 빔을 쏘는 건지. 그리고 변신 메카다 보니까 가동성이 비교적 자유로워요. 여기 뭐 관절도 돌아가는 데도 되게 많고, 이런 무릎 관절도 그렇고 발도 이렇게 접히고 그래가지고 포즈를 막 이렇게 취할 수가 있습니다. 고개도 이렇게 돌아가고, 음, 이러면 좀 멋있죠.
네, 그러면은 간단하게 변신을 한번 해볼게요. 먼저 변신은 이렇게 뚜껑을 열고 머리를 넣고 닫습니다. 그리고 뒤집어요. 뒤집으면은 벌써 이렇게 눈이 나오죠. 좀 징그러운데 다리, 이 팔이, 이 리얼 버전 때의 팔이 발이 됩니다. 이렇게 돌려주고 여기도 이렇게 올려줘요. 딱 소리가 나야 돼요. 이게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올려줘야 정상적으로 끼워집니다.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. 이 부분이 좀 많이 헷갈리더라고요. 어떻게 해야 되는지. 좀 이렇게 꽂아 해줘야지 대충 가닥이 나왔죠. 그리고 이 헬멧을 여기 뒤에를 걸친 다음에 끼워줍니다. 그러면 가브타크 꼬마 로봇 버전 완성! 이거 되게 귀여워요 진짜. 지금 맨 처음에 이거 만들고 나서 어, 너무 귀엽더라고요. 맨날 좀 진지하게 생긴 애들만 만지다가 이렇게 눈알 초롱초롱 해가지고 코는 파란색이고 이런 애 만지니까 음, 귀여웠습니다. 상당히. 이 상태에서도 이 무기를 끼울 수 있어요. 이렇게. 하지만 이게 구조상 팔이 들면은 헬멧이 벗겨지려 그래요. 그래서 이 정도가 한계? 음, 변형 기믹 때문에 주먹은 조금 이렇게 안으로 숙일 수가 있습니다. 음, 뭔가 <laughs> 엄청 귀여운 캐릭터입니다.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 이 작품을 보신 분이 계신지를 모르겠네요. 네, 일단 가브타크는 이렇게 놔두고 요거 드릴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드릴을 하려면 여기 이렇게 먼저 이런 식으로 다 조립을 해줘야 되더라고요. 일일이 이렇게 끼워줍니다. 여기도 이렇게 다 조인트들이 있어요.
드릴 합체 세트 완성. 여기 톱니바퀴가 있는데 이걸 돌리면은 여기가 막 돌아가요. 이렇게. <laughs> 웃기죠? 드릴이 원래 이게 앞에 달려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뭐 왜 위에 달려있지? 이러고, 이러고 달리는 건데 굴리고 놀 수가 있네요. 이렇게 주차를 해놓고 이번엔 잠수함 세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잠수함은 또 이게 합체 방법이 달라가지고 매번 헷갈려요. 제가 그냥 똑같은 기믹으로 통일을 해놓지. 오늘은 뭔가 좀 궁시렁대게 되네요. 지금 시간이 새벽 몇 시지? 새벽 세 시 일 분인데 저희 집 옆이 차도여가지고 좀 시끄러워서 새벽에만 촬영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좀 많이 못하는 것도 있습니다. 어, 여기는 이게 소프트한 재질인데 어디에 눌렸는지 이렇게 휘어 있어요. 이건 나중에 열을 가해서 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뒤로 꽂고 여기도 뒤로 꽂고 뭔가 달랑달랑거려요. 마음에 안 드는데 아, 이걸 뺐어야 됐네. 그리고 이걸 꽂고 여기 이 부분을 들어주고 이렇게 꽂는답니다. 이러면 뭔가 좀 어설픈 잠수함이 완성이 됐습니다. 그래도 잠수함이라는 느낌은 조금은 나네요. 조금. <laughs> 참 부실하네 이거. 이렇게 잠수함과 드릴 두 가지 메카가 완성이 됐습니다. 혹여나 나중에 얘네 둘이 망가져도 동대문 같은 데 가니까 이거 변신 합체 세트가 많아가지고 얘네 각각 따로 구하면은 충분히 파츠를 때울 수가 있습니다. 그 부분에선 좀 안심이네요. 대신 얘 가브타크 얘는 매물이 없는데 얘가 고장나면 답이 없어요. 부러지거나 하면은 그냥 알아서 고쳐야 됩니다. 아, 그러면은 일단 얘네들을 가브타크에 합체를 해볼게요. 먼저 머리를 이렇게 대머리로 만들어주고 무기를 뽑고 얘를 좀 또 다시 분리를 해야 됩니다. 귀찮게. 아, 이게 리뷰라는 게 참 보여드리려면 합체 변신을 계속 해야 되니까 번거롭네요. 하지만 뭐 재밌으니까 영상 편집이 재밌더라고요. 저는 새벽에 뭐 대화 상대도 없이 <laughs> 이렇게 카메라와 대화를 하는 리모입니다. 아, 요게 또 요게 아니네. 요거를 뽑아주고 발에 인라인 스케이트 끼우듯이 껴주는 거더라고요. 이게 좀 재밌었어요. 저는. 겁나 안 껴져.
여기도 이렇게 끼고, 왜 끼우는 느낌이 안 나니? 아무튼 이렇게 하고, 음, 여기 등에다가, 등에 여기 조인트 요거에다가 꼽아주고 이렇게 머리를 꼽아주면 가브타크 드릴 합체 모드 완성! 엄청 귀여워요. 이거, 이거 앞 바퀴가 달려가지고 인라인처럼 굴러다닐 수도 있어요. 이거는, 이건 뭔지 모르겠네. 극중에서 어떻게 공격하는 거지? 오히려 이렇게 총처럼 쏘는 거면 이해를 하겠는데 모르겠어요. 아무튼 설명서에서 이대로 끼우라니까 저는 끼웠는데 뭐 이거 나중에 한번 시간 내서 보던지 해야겠네요. 아, 또 설명서를 보니까 이렇게 수그릴 수가 있네요. 이렇게 수그리는 형태도 있어요. 이게 수그린 다음에 이거 뭐 어디 돌진을 하거나 할 때 쓰나봐요. 수그린 다음에 여기다가 요거를 끼우면 뭐 드릴 합체 모드? 뭐 이런 게 된다는데, 아, 이게 제가 아까 말했던 드릴이 앞에 달려야 된다는 게 이거네요. 이렇게. 어, 이게 좀 괜찮은데? 이거 지금 저 처음 해봤어요. 어, 저번에는 설명서를 또 좀 대충 봐가지고 이 모드가 있는지 몰랐는데, 어, 앞에 요것도 이렇게 돌아가고 아주 귀여워요. 음, 드릴 합체 모드가 이렇습니다. 드릴러 슈퍼 합체 모드라는 걸 해볼 텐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것도 다 분리를 하고 다시 껴야 됩니다. 이걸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대충 잘할 수 있을까? 보니까 결국엔 이 모드인 것 같은데 이렇게 소리가 딱딱 내줄 때까지 뽑아주는 게 기분이 좋아요. 느낌이. 여기 손에다가 또 이걸 껴주네요. 이렇게 옆에 장식처럼. 제가 지금 이거 하면서 카메라를 안 보고 있어가지고 뭐 설명서도 보고 이 실제 제품도 보느라고 앵글 밖으로 벗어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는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이게 여러 가지 다 신경 쓰기에는 아직 제가 너무 허접인가 봅니다. 이것도 뽑고 내리고 뭐 이렇게? 뭐지? 이거 졸라 구린데? <laughs> 자, 난데없이 완성 모습입니다. 이게 제 카메라가 이십 분까지밖에 녹화가 안 돼요. 그래서 촬영을 하다가 도중에 꺼졌는데 전 꺼진지도 모르고 계속 주절거리면서 합체를 했네요. 이것도 사실 다 분해했다가 다시 끼운 거예요. 영상이 <laughs> 꺼진지도 몰랐어요. 아무튼 이런 모습입니다. 이 손에 들고 싸우는 건데 음, 등에 백팩도 있고 옆에는 그냥 요건 장식이고 팔에는 요거를 뭐 달아가지고 더 펀치가 세지나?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. 드릴은 여전히 잘 돌아가고요. 음, 아, 혼자 실컷 떠들다가 영상이 날아가니까 기분이 이상하네요. 매우 구려요. 드릴러 슈퍼 합체 모드는 일단 요렇습니다. 뭔가 이, 지금 이렇게 보니까 좀 늠름한데? 재빨리 분해를 해보고 잠수부 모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스티커를 안 붙여도 딱히 이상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스티커를 안 붙인 채로 진행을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. 잠수부 모드는 이왕 이렇게 슈퍼모드 해놨으니까 슈퍼모드부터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 발을, 발을 요상하게 끼우던데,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뭔가 살짝 저만 들을 수 있는 소리로 달칵하는 느낌이 있습니다. 발 귀여운데? 이렇게 하니까? 음. 그리고 이 완전 발인 줄 알았는데 그냥 빼박 발인데 그거는 좀 귀요미 모드에서만 발이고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팔에 끼웁니다. 장식품이에요. 그냥 <laughs> 오리발 아니고 장식품. 이렇게 되고, 그리고 이 부품은 이거랑 이렇게 결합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껴줍니다. 오, 뭔가 빨강 파랑의 조합이 좀 있어 보이는데? 이런. 요거는 또 이렇게 손에 드릴 들려줬던 것처럼 들려주면은 뭔가 완성이 됐네요. 잠수부 슈퍼 합체 모드 완성! 음, 이 발이 굉장히 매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조류같이 생겨가지고 깍! 깍! 약간 <laughs> 죄송합니다. 약간 지금 시간이 세 시 반이 다 돼가가지고 약간 정신줄을 놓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잠수부 모드는 요렇습니다. 음, 나름 멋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좀 갑옷 느낌이 확실히 나기는 나네. 마음에 듭니다. 이 발 특히. 그러면 이번에는 귀요미 버전에서 잠수부 합체를 해보겠습니다. 귀요미 버전으로 만들 때는 어차피 이거 결합을 했으니까 따로 안 빼도 될 것 같아요. 이것만 일단 빼고, 뒤에 백팩은 이렇게 아래로 향하게 한 다음에 끼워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장착. 그 다음에 헬멧은 이렇게, 이렇게 딱 씌워주면 완성! 오호, 초카와이! 겁나 귀여워요. 이 모습. 와우. 이 오리발과 집게손 엄청 귀엽지 않나요? 어, 이대로 놔두고 싶네. 너무 귀여워서. 뒷면은 산소통 같은 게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것도 아까 드릴처럼 잠수함 합체 모드가 있는데, 음, 어떻게 하는 거지? 잠시만요. 이렇게 하고, 아, 똑같네요. 그냥 이렇게 발 접어주고, 그 다음에 이거를 빼서 그냥 여기다 끼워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게 잠수함 합체 모드래요. 여기에 어뢰도 나갑니다. 이렇게. 휘. <laughs> 참 가짜는 기믹이네요. 요거는 요기에 맞아요. 거꾸로 낀 거 아니에요. 이 상태에서는 요겁니다. 잠수함 합체 모드 완성! 네, 이렇게 가브타크 디엑스 변신 세트 리뷰를 아주 난잡하게 보여드렸는데요. 아, 저도 이렇게 리뷰해보는 건 처음이네요. 너무 정신이 없었죠. 막 그냥 막 횡설수설 주절주절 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이 가브타크 시리즈 매력이 충분히 느껴지셨을까요? 저는 지금 이 형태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뭐 여기 앞에 산소 호흡기를 낀 거, 다리도 여기 살짝 벌려줘야겠는데 너무 귀여워. <laughs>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아까 안 보여드렸는데 스크류도 있어요. 이거 봐. 너무 귀여워. 디테일이 좀 있죠. 머리도 이렇게 별, 벌리고 <laughs> 이렇게 어뢰. <laughs> 참, 다시 넣어줘야지. 아무튼 이 제품 친구가 싸게 구해줬는데 어, 가성비 굉장한 제품입니다. 앞으로 이 리모 로봇이라는 카테고리는 이렇게 슈퍼전대 제품이 아닌 그 외의 제품들의 로봇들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무튼 디엑스 가브타크 리뷰 재밌게 보셨나요? 이 다음에는 공이 번인 클리퍼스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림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